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11월 13일 일요일입니다. 10시 25분 지나고 있습니다. 가격은 508.2. 일단은 변함은 없습니다. 우리의 전략은 5A에서 5B 사이. 이제는 뭐 5B도 굉장히 thank you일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5A를 간당간당하게 하는데요. 일단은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욕심 없이 5A만 잘 조금 안정권 있게 안정감 있게 다져주고 그 다음에 5B, 6 뭐 이렇게 올라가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또 내리는 비는 또 맞아야 되니까요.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FTX claims it has been hacked of all of its funds, websites, and mobile app compromised. FTX 해킹 소식이 들리면서 어제 암호화폐 판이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판이 다 한 번 더 주저앉았는데요. 근데 이런 기사가 한번 떴었 어제입니다. 이것은 FTX 해킹은 내부 직원 자작극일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번 FTX 해킹 사건이 내부 직원의 미친 작전일 가능성이 있다. FTX 파산으로 인해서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날린 내부 직원의 소행일 수 있다는 것이다. 참 뭐 이건 이따가 그 다음 기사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이것도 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날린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외람된 말씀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부자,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네, 저도 부자 되고 싶습니다. 자, 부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주식이나 암호화폐, 근데 뉴스에 나오는 사람 말고 제가 여러분께 가끔 제가 질문을 던져 드리기도 합니다만 뉴스에 나온 사람들은 특이한 케이스니까 그런 분들 빼고 주식이나 암호화폐로 부자가 된 사람 여러분 주위에 있나요 혹시? 저는 없어요. 뭐 제가 저기 인맥이 좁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있나요? 혹시 있으시면 댓글 한번, 진짜 여러분 지인 누가 그랬다더라 이거 말고, 뭐 교회 집사가 이런 거 말고 여러분의 진짜 지인, 내가 아는 지인이 지금 내가 연락처도 있고 내가 연락하면 바로 연락이 되는 그런 지인이 주식이나 암호화폐로 부자가 된 사람이 있나요? 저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식과 암호화폐로 부자는 될 수 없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부자가 되려면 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 사람처럼 이렇게 올인을 해야죠. 아니면 굉장히 무리를 하거나 그랬을 때는 가능성은 있겠죠. 전 재산을 뭐 리플에 넣었다 뭐 이런 경우 진짜 리플이 갑자기 막 초대박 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대박 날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욕심에 기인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투자라는 자체가 나의 시간과 나의 노동력으로 정당한 대가를 땀 흘려서 버는 것이 돈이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 외에도 다른 욕심이 나서, 쉽게 말씀드려서 돈을 더 벌고 싶어서 욕심에서 기인한 것은 저는 늘 필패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욕심이 따라다니면 뭔가를 실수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주식과 암호화폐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먼저 여러분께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날린 내부 직원의 소행일 수 있다. 결국 이 사람의 욕심이 FTX 해킹 또는 우리 리플 투자자 여러분 같은 또는 저 같은 우리 같은 사람들 투자자에게 간접적으로 피해를 어마어마하게 전 세계적으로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 욕심에 기인한 어떤 행동들은 다 필패라고 생각하고 주식과 암호화폐로 저는 부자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부자는 어떻게 되느냐? 사업으로 되는 거죠. 여러분이 사업 아이템이 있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이 직장인 분들이시라면 난 될 수 없다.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어떤 아이디어가 분명히 날 때가 있을 거예요. 그 아이디어를 사업 아이템으로 연결시키는 자가 부자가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월급을 받아봤던, 물론 지금도 <laughs> 받고 있긴 하지만 과거에 진하게 받아봤던 그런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월급은 딱 그 월급으로 끝나는 거예요. 뭐 거기에서 뭐 이렇게 돈 짜내서 투자해봐야 그냥 목돈이에요. 또는 손실일 수도 있고. 근데 사업으로 연결시켰을 때 그때 비로소 부자가 되는 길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FTX 해킹은 내부자 소행이다. FTX 해킹은 경험이 부족한 inexperienced insider, 내부자 소행일 가능성이 크다. 아, 가능성이 크다는 거네요. 진짜 그랬다는 게 아니고. 크라켄 거래소가 해킹 자금을 처분하는 데 사용했다고 밝혔으며 해당 유저의 신원을 확인했네요. 그래서 we know the identity of the user. The hacker is very likely an the hacker is very likely an inexperienced insider. Kraken was also used throughout the hack to offload funds. 자작극.
내부자 소행. 그것도 경험 없는 inexperienced. 결국 욕심에서 기인한 것이다. 자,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생에 무엇이든지 투자도 마찬가지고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당장 뭐 인생까지 갈 필요도 없겠죠. 제가 뭔데 여러분께 인생을 논하게 하겠습니까? 투자만 이야기합시다. 리플만 이야기합시다. 투자만 이야기 한번 해보죠. 투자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초심자 때 욕심내고 막 한 번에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다 손실로 연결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속칭 눈에 뵈는 게 없기 때문에. 왠지 내가 하면 잘 될 것 같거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 스스로. 그래서 늘 안 좋은 결과가 나더라고요. 여러분도 지금 가격이 제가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뭐 507원, 뭐 5A가 진짜 바닥이 될지, 시간이 지난 후에 바닥이 될지 안 될지는 그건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나 5A권이 바닥이었을 때, 특히 5A, 507원이면은 5A 완전히 바닥, 그 하단 밴드잖아요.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신이 아닌 이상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바닥은 어디다? 진바닥은 어디다? 며칠에 조심해라. 앞으로 뭐 어떻게 될 것이다. 특히 불특정 다수한테 마치 남의 계좌 걱정해주고 돌아다니는 그 댓글러 분들 있잖아요. 제 채널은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만 그런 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왜 조심해야 되냐면 그런 댓글 보면 흔들리거든요. 여러분이 제 채널을 좋아하는 이유는 힘을 얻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멘탈적인. 저는 분명히 380원일 때도 방송했었거든요. 6, 공포 탐욕 지수가 6일 때가 있었어요. 6. 그 다음 날은 또 7이더라고요. 하루 이틀 석 달 나흘 할 때 6677 그럴 때도 있었어요. 웃으면서 방송했습니다. 웃으면서 방송했더니 너 리플 없지? 너 다 팔았지? 너 전원 현금화했지? 이런 <laughs> 의혹까지 받고 저는 방송을 열심히 했던 기억이 저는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게 바닥일지 아닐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가격이 기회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도전은 하시되 욕심은 빼셔야 됩니다. 왜냐면 신은 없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신에 도전할 필요가 있나요? 저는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47,900명, 48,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멤버십 분들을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이제 텍스트로 일기장으로 그동안 인사드렸다가 영상 오랜만에 찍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자, 물론 항상 저는 그렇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자가 프로입니다. FTX 악재 아쉽죠. 그러나 리플의 기회로, 여러분의 기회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한번 영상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리플 단타와 장기 투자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계좌 두 개 만들면 되거든요. 여러분 지출통장, 저축통장 두 개 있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똑같이 현명하게 투자하고 욕심 안 부리고 어떤 명품 가게 지나가는데 명품이 너무 비싸. 아, 나 저런 거 좀 무리하고 싶지 않아. 그렇게 현명하게 행동하시잖아요. 이 판에서도 그렇게 한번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판만 오면은 그냥 눈 뒤집어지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안타깝죠. 욕심을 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단타, 장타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저희 회원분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리플 기념주화는 지금 품절되지 않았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구입하시고, 비트코인 로즈골드 이거는 골프 하시는 분들은 도움 될 겁니다. 볼마커 용도로 이렇게 볼 클립까지 자석 클립까지 같이 주는데, 근데 이제 이 전시용으로도 좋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이것은 그 로즈 골드 색깔이에요. 그냥 골드 색깔은 좀 나이 들고 조금 올드해 보여서 로즈 골드. 이거는 한정 수량입니다. 이거 끝나면은 이거 닫을 거예요. 끝나면 닫을 거예요. 저도 월요일날 받아보면 제가 월요일날 밤에 새벽에 제가 홈쇼핑 한번 해드릴게요. 직접 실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되고, 도지코인이 요즘 또 일론 머스크가 다시 Doge to the moon 해가지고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데 도지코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 아직 품절 안 됐어요. 이렇게 전시해 두시는 분들로 인해서 도지코인이 <laughs> 오르고 있나 봐요. 일론 머스크가 저거 보고 반했어요. Doge to the moon 써줬어요. 보조 배터리는 필수품 아닙니까? 여러분 핸드폰 자주 보실 텐데 가격 왔다 갔다 하잖아요. 불안하니까 자주 보시죠. 그럼 배터리 빨리 닳아집니다. 그러면 정작 여러분 중요한 업무를 못 할 수가 있죠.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보조 배터리인데, 다른 사람 일반 보조 배터리는 그냥 케이블선 주렁주렁 벽돌 같은 거 막 무겁게 들고 다니고, 굳이 그럴 필요 있습니까? 굳이 그럴 필요 있습니까? 가볍게 빠르게 월드컵까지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1시 방송 때 뵙겠습니다.